헌법 제19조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를 가진다. 끝! 끝! 없습니다. 제한 조건이. 그 양심이 긴가민가 할 때는 안 된다 이런 거 없습니다. 그 모든 국민은 양심의 자유를 가진다. 끝! 헌법 제20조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끝! 근데 단 정치와 종교는 분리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하고 종교가 붙으면 안 됩니다. 붙으면 독방으로 갑니다.
예를 들면 종교재단 자체가 조직적 체계적으로 정치 개입한 사례들이 있는데 이게 일본에서는 종교재단 해산 명령을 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법제처에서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검토된 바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고요? 아, 법제처가 검토해 보시고 헌법에 있잖아요, 이게 지금. 종교 분리 원칙은. 근데 이게 헌법 위반 행위인데 이걸 방치하면 헌정 질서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이게 종교 전쟁 비슷하게 될 수도 있어요.